안녕하세요. 당신의 요술램프 인생닥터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선 배우자의 복에 대해 많이 궁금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평생을 함께할 배우자이기에 상대방의 운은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공유되기 마련입니다. 배우자는 여러분과 가장 오랜 시간을 보내는 사람이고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그 사람의 운이 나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정재 작가님의 운을 벌어야 돈이 벌린다를 통해 여러분이 궁금해할 배우자의 궁합에 대한 부분과 상학과 사주학을 통해 배우자 운 살리는 방법에 대하여 자세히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며 모든 사람이 가장 궁금해하는 복은 무엇일까? 아마 대부분이 재물복이나 배우자 복이라고 말할 것이다. 하지만 이 복들이 정해진 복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복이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극히 드물다. 앞으로 언급할 내용은 배우자 복을 만드는 풍수법, 사주학, 그리고 관상법에 관한 이야기다. 사실 사주학은 궁합의 이론이다. 음이라는 당신에게 양이라는 타인이 결합하면서 새로운 하나의 결합체가 만들어지고 이것이 당신의 인생을 만든다는 원리가 바로 사주학이며 음양론이다. 이는 과학이나 예술 등 모든 학문에 전부 성립하는 이론이다. 제 아무리 좋은 악기가 있더라도 능력이 없는 사람에게는 무용지물이며 제 아무리 좋은 노래가 있더라도 그 노래를 부르는 사람에게 능력이 없다면 노래가 그냥 묻히지 않겠는가. 당신의 삶 역시 마찬가지이다. 오랜만에 동창회를 가보면 학창시절에는 보잘것없었던 친구가 배우자를 잘 만나 환골탈태한 모습을 종종 볼 수 있다. 하지만 사실 이 배우자는 내가 만든다는 것을 다들 잘 알지 못한다. 예컨대 내가 건강하면 암세포가 생기더라도 그것이 살아나지 못하지만 건강하지 않다면 좋은 세포도 병든 세포로 변해버리는 것과 같은 이치로 생각하면 되겠다.
배우자가 나의 운명을 결정한다. 이제 배우자 운을 살리는 방법에 대해 알려주도록 하겠다. 첫 번째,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은 배우자 운이 바뀌지 않으면 절대 당신의 운명이 바뀌지 않는다는 점이다. 운동회나 야유회 등에서 2인 삼각 경기를 해본 적이 있는가? 아마 해본 적은 없더라도 어떤 식으로 하는 건지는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한다. 누구라도 이 경기를 생각하면 하나둘 하나둘 하면서 서로 발을 맞춰가며 달려가는 모습이 떠오를 것이다. 인생은 두 사람이 한 몸으로 달려가는 이 경기와 아주 흡사하다. 절대 배우자가 넘어져서는 안 되며 내가 빨리 달릴 수 있다고 혼자 달려나가서도 안 된다. 하여 우리 조상님들은 부부는 서로 닮아가야 한다는 말씀도 하셨던 것이다. 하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부부는 인생 공동체라는 사실을 잊고 산다. 내가 편하면 배우자가 힘들고 내가 조금 불편하면 배우자가 편해진다는 바로 그 사실을 말이다. 항상 마음속에 어떻게 하면 내 배우자가 조금 더 대우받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조금 더 편해질 수 있을까? 하고 생각하는 당신이 되어라. 여기서 중요한 건 이는 배우자를 위한 것이 아니라 당신을 위한 것임을 꼭 알아야 한다는 점이다. 이것이 바로 성공의 기본 원리이다. 아마 전 세계의 성공한 수많은 사람 뒤에는 반드시 본인보다 훨씬 더 훌륭한 배우자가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설명이 될 것이다. 두 번째, 나의 말이 배우자의 능력을 바꾼다. 우리는 행동과 말에 참 인색한 경향이 있다. 그리고 특히 자신의 배우자한테 더욱 그렇다. 자기 아내나 남편에게 함부로 하는 사람이 타인에게 좋은 대우를 받거나 사회적으로 성공을 하는 경우는 없다. 그러한 행동은 평소 습관에서 비롯되는 것이기에 밖에서도 드러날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다. 이러한 습관이 당신의 인생을 실패로 이끄는 것이다. 항상 자신의 배우자에게 존중과 존경의 말을 하라. 당신이 하는 일은 틀림없어.
당신이 결정하는 일은 뭐든 틀림없으니까 당신 결정대로 해. 라는 식으로 서로의 길을 살려주는 말을 하고 살아가도록 하라. 그래야 당신이 성공하고 번영하게 되고 행복해지는 것이다. 꼭 명심하라. 아내를 쉽게 하는 사람이 또 남편에게 막말을 하는 사람이 성공하고 행복해지는 경우는 절대 없다는 사실을 말이다. 상학과 사주학에서 보는 배우자 운 살리는 방법. 세 번째로 상학에서는 배우자 운을 이렇게 살린다. 번영을 하고 싶다면 항상 배우자의 손을 잡아야 한다. 걸어 다닐 때도 손을 잡고 잘 때도 손을 잡으라. 그리고 하루에 10번만 아내의 눈을 보고 또 남편의 눈을 바라보아라. 아마 대부분의 사람이 관상은 정해져 있는 것이라 절대 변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겠지만 이는 사실과 다르다. 관상도 변한다. 물론 운이나 복을 얻는 최고의 관상은 바로 미소가 은은히 지어지는 관상이다. 이 미소는 세상 모든 것을 다 이루는 수단이기에 하늘이 당신에게 내린 만능 열쇠와도 같은 것이다. 하여 우리 조상님들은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는 말씀을 하셨던 것이다. 항상 남편을 미소 짓게 하라. 또 아내를 미소 짓게 하라. 이 미소가 습관이 되면 배우자의 삶을 바꾸며 당신의 삶 또한 바뀌는 것이다. 손을 잡고 걸어가는 부부의 얼굴에는 항상 미소가 가득하다. 아마 실제로 5초만 서로 얼굴을 지그시 바라본다면 웃음이 나오는 경험을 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바로 상법에서 말하는 행복을 만들고 번영을 만드는 최고의 수단이다. 네 번째로 사주학에서는 배우자의 운을 이렇게 살린다. 사주학에서는 음은 고정되어야 하며 양은 항상 움직여야 한다. 그리고 이것이 강해질수록 번영하게 된다. 라고 말한다. 여기서 말하는 음과 양은 성별과는 관계가 없다. 성별에 상관없이 당신이 음이며 배우자는 양이다. 그렇기 때문에 늘 배우자의 말은 끝까지 들어줘야 한다. 배우자의 말이 곧 양의 활동이니 절대 중간에 끊지 말고 끝까지 들어주어라. 그리고 다 들은 후에 당신의 생각을 말하라. 음과 양은 서로의 영역을 침범하지 않고 균형을 이루며 조화로울 때 그 기운이 가장 강해진다.
이것이 지켜지는 가정에서는 다툼과 갈등이 생겨날 수가 없다. 서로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지 않으려고 할 때 다툼이 생기고 이것이 불화와 불행으로 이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가족 간에는 다툼이나 갈등이 절대 생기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 바로 사주학에서 말하는 번영을 위한 첫 번째 수단이다.